안녕하세요. 캣집사 리지입니다. 오늘은 집사 3년차인 제가 지금까지 우리 까미랑 사랑이랑 같이 살면서 제품을 엄청 많이 구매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제가 좀 만족스럽고 우리 까미랑 사랑이도 잘 사용하고 있고 재구매 의사도 있는 그런 아이템들만 몇 가지 꼽아서 소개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한번 가보실까요? 첫 번째는 바로 키튼박스의 캣타워인데요. 이게 종이 박스로 되어 있는 종이 캣타워예요. 4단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두 겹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튼튼한 받침대고요. 다 조립해서 만든 거예요. 이거를 지금 2년 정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 이렇게 창문도 있고요. 그래도 창문이 집 구조에 따라서 이렇게 아무리 돌려도 조금 더 필요한 구조들이 생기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몇 개는 제가 직접 자르기도 한 것 같아요. 벽이랑 꼭 붙어 있어야 돼요. 튼튼하게 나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안정성을 위해서 아이들이 우다다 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흔들릴 때도 있기 때문에 꼭 지지할 수 있는 벽 두 면 이상에다가 이렇게 설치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방의 모서리 쪽에 놔주면 좋은 것 같고 이쪽 라운지에서 얼마나 잘 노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것도 만약에 더 이상 이렇게 애들이 벌써 긁기 시작했는데 조금 더 낡으면 새로 하나 사줄 의향이 있는 아이들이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연결 동선으로 저는 여기 옷장 위에 이렇게 놀러가서 쉴 수 있도록 이렇게 동선을 이어 붙여놨고, 제가 전에 살던 집에서는 이 캣타워를 애들이 거실에 놨기 때문에 되게 잘 사용했는데 지금은 옷방에다 놨더니 가끔씩 제가 옷방에 들어와 있을 때 가끔씩 이렇게 놀러와서 앉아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리스펫의 돔형 이동장일 거예요. 이렇게 저는 집에 두 개를 숨숨집처럼 사용하려고 이렇게 두 개를 항상 열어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냥 기본 케이지 형태의 그런 이동장을 샀었거든요. 그 사이즈도 그렇게 크지 않았었어요. 사용해서 애들 이동시켜보니까 너무 불편해하는 거예요. 사이즈도 작고 고양이들이 이렇게 앞발을 세우고 앉아있는 자세를 할 수가 없는 그런 구조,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최대한 크고 아이들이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제품을 찾았었는데 이게 딱 그런 제품인 거예요. 이게 내 안에 내부가 엄청 넓거든요. 자, 보시면 아주 넓고, 그리고 병원에 이제 이동을 하러 갔을 때 이렇게 위쪽으로도 얼마든지 빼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열어낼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바닥도 되게 안정감이 있어서 이렇게 그냥 방석 아니고 이것도 딱딱한 받침대, 이 밑에도 받침대가 되게 튼튼하게 있고요. 옆쪽에는 이렇게 짐 보관할 수 있는 약봉투라든지 이런 거 있고, 이렇게 크로스로도 사용할 수 있기는 한데 그냥 저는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제일 안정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참 제가 딱 만족스러운 디자인이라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스크래처인데요. 곡선형이라서 옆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누워있을 때 턱을 이렇게 기대는 용도로 저는 곡선 라인의 스크래처가 참 실용적인 것 같더라고요. 우리 까미가 애정하는 아이템이고요. 이거는 사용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런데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저는 이제 왜 고양이 소파라고 나오는 스크래처들 있잖아요. 이렇게 곡선이 있는 게 참 좋더라고요. 고양이들이 아주 아주 활용을 잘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이렇게 스크래처를 꼭 끝에다 한단 말이죠. 그래서 조금 더 완만해지면 아이들이 턱을 괴고 이렇게 쉰다든지 막 뒹굴뒹굴 거리면서 너무 잘 사용해요. 그래서 저는 일자형, 평판형 스크래처보다는 이렇게 곡선형을 주로 이렇게 찾아보는 편입니다. 이것도 다른 리뷰 글 보니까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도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이것도 이제 윗면이 다르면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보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두 가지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색상도 이렇게 집 인테리어에 따라서 밝은 면으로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요. 보세요. 이렇게 밝은 면으로 예쁘게 놓을 수도 있고요. 앞뒤, 그다음에 반대쪽 면. 그래서 세 가지 활용이 가능한 아이템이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더 따슴 캣타워, 최근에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사랑이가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아쉽기는 해요. 왜냐면 까미는 이렇게 이런 캣타워 종류를 좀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이게 바닥이 딱 붙지가 않아요. 벽면에. 보이시나요? 왜 그러냐면 구조 자체가 여기 바닥면은 살짝 벽이랑 떨어져 있고 2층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3층은 다시 보시면 떨어져 있을 수밖에 없는 간격의 구조예요. 그러니까 까미가 느끼기에는 조금 불안한가 봐요. 흔들림이 약간 있어가지고 꽉 조립을 한다고 했는데도 약간 흔들림이 있고, 사랑이네 여기에서 요새 낮잠을 좀 자더라고요. 이 이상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여기에다가 간식 같은 것도 놓고 해도 그냥 살짝 짚고 먹고 바로 내려와요. 그래서 요거는 그래도 사랑이가 잘 사용하니까 그냥 둘 건데 약간 아쉽다.
그리고 우리 까미는 그 대신에 요 아이를 잘 사용합니다. 요게 요즘 양모나이트? 요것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거 좀 높잖아요. 근데 우리 까미는 일단 높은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좀 넓고 뚱냥이 사이즈에 맞도록 좀 넓게 나왔고, 그리고 좀 가볍고 이것도 역시 리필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자는 사이즈가 까미 사이즈가 딱 맞아요. 요게 까미한테. 그래가지고 저는 요 제품을 계속 꾸준히 재구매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까미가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어요. 다음은 요 먹이 퍼즐인데요. 요런 데다가 쏙쏙 넣어주고, 요런 데 터널에다가 숨겨주고, 여기도 이 지뢰밭에다가 숨겨놓으면은 꺼내 먹을 수 있는 거고, 너무 재밌고 다채롭게 구성이 돼 있는 거예요. 특히 요런 부분은 사랑이는 발이 조그만해서 잘 빼먹는데 까미는 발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항상 까미가 좀 애를 먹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에 아무리 놀아줘도 계속 간식을 달라고 울어댈 때가 있어요. 과자 간식보다는 트릿을 주로 여기에다가 이렇게 뿌려주고 빼먹도록 하는 편입니다. 이게 근데 낡아서 재구매할 일이 있을까요? 뭔가 막 부서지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계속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good. 그리고 요 밥그릇인데요. 저희 까미랑 사랑이는 길냥이 출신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보살핌을 받았던 아이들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그 지인분이 돌봐주시던 고양이들인데 제가 데려오게 된 거예요. 1년 정도 살다가 바깥에서. 그래가지고 워낙 이렇게 밖에서 자유롭게 먹었던 애들이라 자동급식기는 띵동 하면은 이제 각자 자리 가서 밥을 먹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 까미가 먹성이 특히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랑이를 위해서 이렇게 항상 넉넉하게 자율급식으로 해주고 있고, 그리고 모양도 깔끔하고 이렇게 비스듬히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먹기에 조금 불편함 없는 것 같고요. 근데 요즘 애들이 좀 커서 그런지 좀 낮다는 느낌이 없잖아 들 때가 있어요. 여기에 귀여운 고양이랑 강아지 그림이 있어요. 괜찮은데 요거는 조금 찾아보고 높이가 조금 더 높은 제품이 있으면 바꿔줘 볼 생각이기는 해요. 우리 까미는 7kg, 사랑이는 5kg. 조금 낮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캣폴이랑 캣타워존인데요. 제 화장대 옆에다가 이렇게 캣폴을 이렇게 구성을 해줬고요. 그리고 많이 사용해서 여기 중간이 다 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건 제가 면줄로 다시 한번 감아놨고, 제가 옵션을 선택하지 않아서 카페트가 없었는데 이거는 제가 타일 카페트를 직접 잘라서 재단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준 상태고, 요것만 놨을 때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애들이 밤에 우다다를 할 때 연결 동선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옆에 요 캣타워, 5단 캣타워를 제가 추가로 옆에다 붙여놨어요. 이거는 전집에서는 베란다에다 놓고 창가 구경하도록 놨던 건데 여기 집으로 이사하고 나서는 애들이 밖에 놨더니 잘 사용을 안 해요. 그래서 이쪽에다 붙여놓게 됐고, 여기는 카페트를 안 깔았어요. 그냥 안 깔았어도 기존에 잘 사용을 했던 거라 가지고 이거는 그냥 그대로 쓰기로 했습니다. 이게 5단이나 돼서 높이가 꽤 높고요. 그리고 아래 여기 1층에는 카페트 이렇게 스크래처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거 지금 제가 애들 오자마자 구매해서 3년째인데요. 한 번을 안 긁네요, 여기는. 그래도 우다다 할 때 이렇게 잘 활용을 하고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들 숨숨집 공간입니다. 첫 번째로 요거 딩동펫 3단 계단식 숨숨집 겸 스크래처인데요. 이거 제가 한 3번째 구매해요. 요건 아무래도 종이로 만들어진 거고, 사용하다 보면은 막 그 간식 가루라든지 마따따비 가루 같은 게 한 번씩 뿌려주다 보면은 조금씩 들어가요. 청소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건 정기적으로 재구매를 해서 교체해주고 있는 아이템이고, 터널처럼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사랑이가 있거든요. 여기 사랑이가 있는데요. <laughs> 이렇게 손님들 올 때 숨는 공간으로도 쓰고 좀 조용히 혼자 자고 싶다 이럴 때 여기 들어가서 자더라고요. 어디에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베란다에 캣타워 대용으로도 놓을 수 있고 이렇게 방 구석에다 놓을 수도 있고, 진짜 실용적이고 가성비 최고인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지금 뒤집어져 있어야 되는데 반대편이 다 닳아가지고 제가 또 뒤집어 놨어요. 이것도 이제 거의 다 닳았네요. 이거는 리필만 교체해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앞뒤에는 이렇게 판이 있고요. 위아래 양옆 요거는 박스 스크래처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숨숨집으로 잘 쓰고 애들이 가끔 여기서 자기도 하고요. 장난칠 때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잘 놀아요. 그래서 이것도 디자인적으로도 괜찮고 잘 활용을 하고 있고, 요거는 저 미유타임즈 몰에 구독해서 쓸 때 여기 페이지에서 한번 사봤어요. 이건 한 1년 정도 됐는데 이것도 아직 튼튼한 상태입니다. 우리 까미야, 시원해 이불? 바빠? 갈까 엄마? 아이고 알았어.
고양이 유산균입니다. 프로젝트 21의 고양이 유산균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어차피 어떤 보조 영양제를 먹든 소량씩 이렇게 급여를 해봐야 되잖아요. 한 포를 반반씩 나눠서 조금씩 급여를 하기 시작했었어요. 근데 확실히 화장실 너무 잘 가고요. 변 냄새도 덜 나고요. 약간 묽은 변을 볼 때 즉각적으로 다시 이렇게 건강한 변을 싸고요. 사랑이가 약간 변비기가 있거든요. 변비인 사랑이도 아주 딱딱한 그런 작은 변을 보다가 큼지막한 변을 보고 그래서 저는 이 제품만 한 2년 넘게 먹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고양이 영양제에 한 가지만 선택해라 하면 바로 이 제품 선택할 것 같습니다. 고양이 스트레스 해소시켜줄 수 있는 스프레이라고 해서 사봤는데 저희 집 애들은 거의 반응이 없어요. 약간 박하향 같은 게 나더라고요. 근데 스크래쳐 같은 데나 잘 사용하는 이불 같은 데다 뿌려줘 봤는데 별로 반응이 없는 것 같아요. 마따따비에 환장합니다. 주기적으로 계속 구입해서 주고 있고 방바닥에 맨날 이 나뭇가지가 돌아댕겨요. 이거는 잘 사용하는 아이템입니다. 이것도 두께가 되게 두꺼운 게 있고 얇은 게 있고 왜 캣닙 볼 같은 게 달려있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양하게 매일 구매를 해주고 있는데 그냥 이런 거는 다 안 가리고 다 잘 사용해가지고 저희 집 애들 필수템 마따따비 나무입니다. 그리고 고양이 칫솔인데요. 저도 예전에 이런 식으로 된 칫솔을 산 적이 있어요. 근데 이거 너무 삐죽하고 부드럽긴 한데 어쨌든 좀 삐죽해요, 아무튼. 그래서 애들이 잇몸이 약한 아이들은 좀 자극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찾아보다가 이 제품 나무로 만들어진 건데요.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면적이 넓고 짧다 보니까 제가 양치를 해줄 때도 이렇게 조절이 좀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길이가 길면 이 길이감 때문에 어느 정도의 압으로 해야 되는지 좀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그렇게 힘이 잘못 실리면 좀 자극을 줄 수도 있고, 요거는 내가 힘 조절하기도 편하고 부드럽고 그래서 치약 싹 묻혀서 살살 닦아주기 너무 좋고 그립감도 참 좋습니다. 까미 뭐해? 이렇게 해서 오늘 몇 가지 제가 잘 썼던 제품들 그런 거 소개시켜드려 봤고요. 다음에는 애들 잘 먹었던 간식이나 사료에 대해서 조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까미 왜 울어? 아이고 졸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안녕. <laughs> 두두둔.
드드든.